페달을 너무 안 돌리면 멈춘다. 자, 적당히 돌려. 하나. 자, 해. 준비. 하나. 하나. 간다. 브레이크 딱 잡을 준비하고. 하나. 간다. 하나, 둘, 셋, 가. 자, 페달 돌려. 돌려. 옳지. 옳지. 돌려. 아이.
힘들어.
힘들어? 승환아, 비켜. 자, 하나, 둘, 셋, 가자. 샤. 괜찮아. 천천히 가. 잘 타고 있어. 아이고, 고고. 중심 잡고. 너무 천천히 가도 안 돼.
네.
브레이크 잡을 준비하고. 하나, 둘, 셋. 가. 그렇지. 아이고, 저. 자, 겁먹지 말고 자신감 있게. 하나, 둘, 셋. 샤. 자. 자, 돌려. 페달 계속 돌려. 그렇지. 너무 천천히 돌리면 멈추잖아. 아이고. 너무 천천히 돌리니까 자전거가 안 가고 멈춰버리잖아. 페달을 돌려야지. <laughs> 준비. 자, 잡아줄게. 준비. 가, 승현이 나와. 시작. 나와. 승현이 나와. 다친다. 나와. 다시. 시작.
레디 액션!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차 뒤에 온다. 조심해. 아이고, 고고고. 시작. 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천천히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가. 아이고. <laughs> 잘했어. 일어서, 일어서. 몸이 움직이면 안 되지. 팔이 움직여야지.
준비.
잠깐, 자신 있게 타.
네. 준비.
시작. 겁먹지 마. 강원이 비켜. 자, 가.
야, 뛰어들지 마.
아이고, 씨. 몸 똑바로 해. 몸 똑바로 해. 시작. 잘한다. 옳지, 옳지. 옳지. 자, 흔들흔들 하지 말고. 흔들흔들 하지 말고, 딱 가운데로. 돌려, 돌려, 돌려. 그렇지, 옳지. <laughs> 잘했어. 자, 다시. 오, 대박. 오.
빨리 달려올게요.
오, 조심해. 앞에 보고. 와, 처음 시도했는데. 와. 너무 빨리 가지 마. 천천히 가. 브레이크 잡을 준비해. 브레이크.
앞에 보고 이놈아. 처음 타는 놈이. 오. 아니, 두발 자전거를 처음 태워봤는데 저렇게 잘 타. 돌아와. 천천히 돌아와. 빨리 돌아와. 와. 야, 강원이 대박. 강원이 두발 자전거 사줘야 되겠다. 강원아, 재밌지? 어. 자, 가.
시간 몇 분 남았어요?
어?
시간 몇 분?
아직 시간 많아. 천천히 가.
나 빨리 가볼게요.
오. 조심해. 앞에 보고. 차 온다, 뒤에. 옆으로 가. 야, 뒤로 돌아보네, 저게. 야. <laughs> 됐어, 이제 내려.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그렇지, 들어와. 이제 일로 와. 이쪽 와서 내려. 어, 와, 대박, 진짜. 잡아줘야 돼? 처음에?
처음엔 잡아줘야죠.
자. 자, 준비, 민다. 하나, 둘, 셋. 자! 우와. 차 온다. 오른쪽으로 가. 돌아와. 아니, 어떻게 처음 타는데 저렇게 잘 타지? 어, 넘어지다! 아이고. 잘했어. 거기서 타봐, 혼자. 혼자 거기서 타봐. 강은아, 여기 옆에, 강은이 키가 작으니까 옆에다가 자전거 대고 혼자서 타고 해봐. 거기서 브레이크 밟고 가만히 서서 세워서 좀 가까이 와야지. 자, 아이고, 아이고.
시작.
그렇지. 밀고 가. 옳지. 아이고, 고고고. 괜찮아, 괜찮아. 처음인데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빠 잡아줄게, 처음에. 자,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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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처음에
자, 가! 앞에 잘 보고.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브레이크 딱 밟을 준비해. 어, 이리 와, 이제 돌아와. 이리 와, 이리 와, 세연이도. 어.
시작해요.
시작, 시작.
성환이 비눗방울!
위로 날아간다. 날아가서 잡아! 아! 자, 이번 빨리 갈게요.
오! 아빠 100m에 12초야, 어? 아빠 100m 달리기 12초라고. 한때는. 오, 예, 예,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일어서.
괜찮아요.
괜찮지? 남자지? 자.
좀 아파도 좀 참을게요.
아, 참을 수 있지?
빨리 밀어주세요.
알았어. 너무 급하게 가지 마. 하나, 둘, 셋. 아, 우리 강환이 남자네. 아, 힘들다.
아저씨도 할 수 있어요.
앞에 조심하고. 이리 와. 애기 조심하고 이리 와. 오, 조심, 조심. 알았어, 잘했어. 응. 그렇지.
아빠 어디로 가는지 보고 따라와야 돼요.
어, 아빠 따라갈게.
아빠 뛰어와야 되고, 알죠?
어. 뛰어가면 아빠가 무슨 런닝맨이냐, 아빠가. <laughs> 아빠가 런닝맨이야? 승환아, 비켜. 앞에. 피해, 피해서 가, 피해서 가. 어허. <laughs>
그대로 할 수 있어요.
조심, 조심.
여기서 먼저 좋았지? <laughs> 부딪히면 안 부딪히면 봐봐요.
아. 오, 잘 타는데, 이제?
다시 돌아줄게요.
오.
내려막기에서는 잘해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버지 내려와요.
조심해, 조심해, 피해가라. 어어어! 어어어! 어. 됐어, 잘했어.